이제 손톱을 길러볼까 하는데 왼손, 오른손, 이게 지금 최대한 다듬은 거예요. 진짜 못생겼다 손. 아무튼 오늘이 첫날, 오늘이 며칠이지? 십삼 일, 이월 십삼 일 길러볼게요. 화이팅! 음, 삼 일째 손톱 기르기 삼 일째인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. <laughs> 보기에는 이틀째에도 너무 변화가 없어서 안 찍었어요. 음, 오른손? 똑같은 것 같죠? 음, 한 일주일은 지나야 조금 변화가 보일런지. 며칠 뒤에 다시 찍어볼게요. 안녕. 오늘은 칠 일째. 그동안은 별로 티가 안 나서 영상을 안 남겼고요. 지금 새끼 손톱, 네 번째 손톱이 많이 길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도 어디가 왜 이렇게 안 맞지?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<laughs> 아, 지금 방금 막 주차했거든요. 이 세 번째도 음, 이 흰색 부분이 조금 나오기 시작하죠. 그리고 두 번째 손톱은 그렇게 많이 자라진 않았지만 그래도 흰색이 보이기 시작해요. 엄지는 별로 모르겠네요. 오른손. 오른손에, 예, 오른손도 역시 새끼 손톱이 좀 많이 자랐고, 네 번째 조금 티나고, 세 번째도 아주 조금 흰색 나왔고, 음, 두 번째 많이 자랐네요. 근데 여기가 너무 건조하다. 그죠? 이런 거 네일샵을 가야 되나? 근데 여기는 네일샵이 좀 비싸기도 하고 잘 못해요. 근데 한국 사람이 하는 데를 찾아서 가려면 브리즈번 시티까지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여기도 하는 사람이 있나? 아무튼 엄지는 그냥 그러네요. 음, 그래도 조금씩 첫날에 비하면 확실히 많이 자랐어요. 그리고 이런저런 정보를 좀 찾아보니까 그 뭐지? 손톱 강화제 이런 거 바르는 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서 강화제를 사다가 바르려고요. 그럼 사가지고 와서 그때 다시 찍을게요. 바이. 비 온다. 응? 잠깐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좋네요.